관세음보살. 예, 먼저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로 많이들 들어오시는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구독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불교대학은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수행 채널이자 공부 채널입니다. 예, 그래 함으로써 우리 모든 불자들이 다 엘리트 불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처음에도 끝에도 설한 부처님 말씀, 핵심 중의 핵심이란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질문입니다. 스님, 스님의 유튜브 생활 법문을 통해서 많은 것을 새롭게 배우고 있습니다. 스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엘리트 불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불자로서 자존감을 갖게 해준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신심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스님, 저번에 부처님의 중도에 대한 법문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다면 중도의 실천에 맞게 요약된 부처님 말씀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재가 불자들이 알아듣기 쉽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 유튜브 불교 대학을 열심히 시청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심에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저는 유튜브 불교 대학이 불교를 세계 만방에 퍼뜨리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아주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위에 구독자 포교 또 공유 좀 많이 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질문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초전법륜경에 보면 부처님께서는 최초 오비구에게 중도를 설하시고 곧이어 팔정도라는 교리를 설하셨습니다. 제가 팔정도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 불자들이 상식적으로 알아야 할 것이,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직전, 부처님께서 열반하시기 직전에 마지막 출가 제자에게 설하신 법문도 팔정도라는 것입니다. 예, 마지막 출가 제자는 이름이 수바드라라는 사람인데 아주 유명합니다. 예, 나이가 무려 당시에 120세였다고 합니다. 참 대단하죠. 예, 우리 불자들이 다 좀 고령화돼 가지고 공부하기가 다들 힘든다 하는데, 예, 이 120세에 부처님 말씀 법문을 들으려고 이렇게 찾아왔는데, 예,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120세는 되지 않지 않았느냐 이거죠. 그러면 다 아직 젊습니다. 예, 70, 80, 90, 100세라 할지라도 다 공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수바드라가 120세에 부처님 법문을 듣고 깨달았다 그랬습니다. 예, 아무튼 이 팔정도 법문은 최초에도 설하셨고 또 최후에도 설하신 법문입니다. 그렇다고 보면 불교의 알파요 오메가가 바로 팔정도 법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이 팔정도 가르침이 바로 질문자의 말씀대로 중도의 실천에 맞게 요약된 법문입니다. 팔정도 8개 항목을 하루 하나씩 말씀드리면 좋겠는데 그건 후일의 인연에 또 맡기고요. 오늘은 한꺼번에 묶어서 제가 불자 수준에 맞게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예, 제가 여기서 노파심에서 또 말씀드립니다. 또 교리 얘기하면 나 안 들으란다 하고 이걸 건너뛰기 또는 끌려고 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 불자들, 특히 엘리트 불자는 기본 교리는 좀 어렵더라도 듣고 또 외우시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예, 반드시 엘리트 불자답게 이런 교리도 충분히 좀 들어주셔야 됩니다. 예, 팔정도 첫 번째입니다. 첫째는 바른 견해 정견입니다. 바른 견해 정견. 예, 이는 우주관, 인생관 등에 대한 바른 통찰을 의미합니다. 바른 통찰은 부처님 말씀을 배움으로써 생기는 것이므로, 예, 멤버십 제도를 통해서라도 불교 교리를 체계적으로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정견, 바른 견해가 팔정도의 뒤의 7가지를 안내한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가 아는 무아, 무상, 윤회, 중도 등을 잘 이해하는 것, 이것이 정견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을 배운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가 되시죠? 우리 불자들은 바른 견해, 정견이 있어야 됩니다. 둘째는 바른 사유입니다. 정사유입니다. 어떤 행위를 하기 전에, 직전에 바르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물건을 내 것으로 하기 위해서는 여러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때 바르게 생각, 바르게 판단하는 것을 말합니다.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셋째는 바른 언어 생활, 정어입니다. 이 정어는 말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항상 법답게 언어를 구사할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 내서 항목 하나하나를 가지고 다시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넷째는 바른 행위입니다. 정업입니다. 이 정업, 바른 행위라는 것이 항상 이 상대를 배려하여 좋은 공동체를 구현하려는 목적도 있고 또 자기 인격, 자기 수양의 과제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바른 생활입니다. 정명입니다. 이 정명이라고 하면 한자로 바를 정자에 목숨 명자 또는 생활 명자입니다. 이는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갖는 직업, 직장이 올발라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 이해가 되시죠? 바른 생활은 바른 직장 생활을 말합니다. 여섯째는 바른 정진, 정정진입니다. 정진은 세속적인 말로 노력하는 것인데 노력도 올바르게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양상군자의 노력은 안 됩니다. 일곱째는 바른 유념, 정념입니다. 이 정념은 바른 기억이기도 하고 바른 마음 챙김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스님들이 취향에 따라서 각각 번역하는데, 저는 이 두 의미를 동시에 수용하는 말을 제가 다시 만들었습니다. 다시 찾았습니다. 바른 유념입니다. 바른 유념으로 제가 번역했습니다. 예를 들면 관세음보살을 바르게 유념한다, 정념한다 하면 뭐냐? 관세음보살을 마음에 잘 챙기면서 절대 잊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혹시 공부를 조금 한 사람들이 있다면 이 정념, 바른 유념에 대해서 제가 지금 제시하는 이 이야기를 아주 깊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바른 기억도 포함하고 바른 마음 챙김도 포함하는 그런 말을 쓰는 것이 맞습니다. 바른 유념입니다. 예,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는 바른 삼매입니다. 정정입니다. 예, 우리들의 마음 수련은 바른 삼매, 즉 바른 집중이 관건입니다. 정정을 통해야만이 삼독심으로 묵혀있는 무의식 세계를 완전히 갈아엎고 정화시킬 수가 있는 것이지 다른 대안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덟 번째, 이 정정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 우리들이 늘 하는 화두선, 성관상수를 비롯해서 금강경, 독송, 관음정근, 절예배, 사경이 다 이 정정에 들어갑니다. 이 정정은 팔정도의 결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이상 이 팔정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팔정도는 정견, 바른 견해와 정정, 바른 삼매, 바른 집중을 근본 바탕으로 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예, 이 팔정도를 외워보겠습니다. 팔정도는 우리가 구구단 외우듯이 유튜브 불교대학의 엘리트 불자라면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외워보겠습니다. 정견, 정사유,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 정념, 정정. 예, 이 정도는 외워야지 유튜브 불교대학의 신심 있는 학생 신도입니다. 예, 오늘 이거 못 외우시면 내일부터 공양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더욱 자세한 뜻은 나중에 또 시간을 내보겠습니다. 예, 보통 이 진리의 수레바퀴라고 해서 법륜 마크를 쓸 때가 있는데 그 마크 안에 바퀴살이 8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그 바퀴살 8개가 팔정도를 의미합니다. 예, 제가 있는 이곳 세계명상센터 무일선원에는 돌아가는 팔정도 물레방아가 있습니다. 예, 제가 물레방아에 직접 팔정도 글을 써 넣어 두었으니 오시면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우리 한국불교대학 유튜브 불교대학의 마크, 학교 마크에도 이 팔정도가 새겨져 있습니다. 예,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전체 화면을 한번 보십시오.
예, 이 화면의 이 마크는 한국불교대학 유튜브 불교대학에서 운영하는 이서중학교, 이서고등학교, 참 좋은 유치원, 참 좋은 어린이집, 또 복지법인, 또 요양병원 등 모든 교육기관, 복지기관의 공통 마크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인연 출판사, 예, 저는 이 출판의 중요성을 생각해서 92년도에 전세 포교당을 열고 그 다음 해에 좋은 인연 출판사를 열었습니다. 좋은 인연 출판사가 많은 사경집을 내고 또 많은 교재를 내고 또 많은 제책을 냈습니다. 좋은 인연 출판사의 마크도 바로 팔정도 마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시간이 되면 우리가 쓰는 공동 마크 여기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팔정도는 무지 중요합니다. 팔정도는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합니다. 예, 나중에 시간 내서 구체적으로 한 항목씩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